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신 그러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들의 믿음은 그분들 스스로 믿고자 해서 믿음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택하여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그분들이 믿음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믿음 생활하는 과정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아니었다 하는 것을 성경을 읽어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도 더 혹독한 고난을 받았던 사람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는 가운데 세상적으로 순탄하지는 않았지만은 결국은 복된 삶을 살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은 세상이 주는 복과 달랐습니다. 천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믿음의 조상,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칭하고 있고 그들을 우리는 늘 상고하고 그들을 닮아가려고 하고 있죠. 그분들은 다 택한 백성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겠다고 택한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우리를 그냥 택해서 믿음 주시고 교육시키면서 또 한편으로는 고난도 주시면서 저희들을 이렇게 저렇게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천복을 누리게 된 것이지. 결국은 천국을 선물로 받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이러한 것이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이러한 복이 이 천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세상 복과 다릅니다. 바울과 같이 그렇게 믿는 사람을 잡아 가두기도 하고 죽음에 몰아넣는 그러한 나쁜 녀석이었지만은 그것도 그 바울마저도 택한 백성이어서 결국은 이 사도 바울이라고 칭송을 그 많은 서신서를 썼지요. 천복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믿는 사람들은 천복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세상살이가 비록 힘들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려울 때 같이 해주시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제 속에 계신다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천복을 타고난 것입니다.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 이걸로 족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앞날이 어떻다 하더라도 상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뭐가 더 부족합니까? 충분합니다. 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